안녕하십니까. 김경태스피치연구소입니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린 시절부터 다양한 공동체 생활을 경험하면서 사회생활의 기본기를 갖추게 됩니다. 그리고 그 기본기를 바탕으로 성인이 되어서 올바른 사회인으로 생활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공동체 생활을 겪게 되면 반드시 하게 되는 게 있는데 그게 바로 자기소개입니다. 뭐 자기소개에 자신 있는 분들은 이런 공동체 생활에서의 자기소개 시간을 기다리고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많은 분들이 자기소개에 대한 부담으로 이런 모임에 참여하지 않은 분들도 꽤나 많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그런 부류의 분이라면 여러분의 자녀도 똑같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은 그렇다 치더라도 여러분의 자녀분들이 이처럼 사회생활 속에서 자기소개를 부담을 느껴서 못하게 된다면 앞으로 성장하면서 얼마나 많이 사회생활을 통해서 손해를 보는 일들이 생기겠습니까? 그러니 이왕이면 제 동영상을 여러분 가족과도 함께 공유하셔서 자기소개를 멋지게 잘하는 그런 가족으로 거듭나시길 바라겠습니다. 학창시절 저는 시험 치는 날을 항상 학수고대하고 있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어, 제가 열심히 공부한 것을 자랑하는 날이다. 그래서 기다렸다. 라고 제가 간절히 말씀드리고 싶지만, 제가 시험 치는 날을 기다린 이유는 시험 치는 날은 오전만 시험을 치고 오후에는 귀가를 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오전만 시험 치고 오후에는 놀러가는 그 기분, 아시는 분만 아실 겁니다. 그렇죠? 혹시 지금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들은 저와 같은 부류의 분들은 아니시리라 생각합니다. 이처럼 다른 생각으로 시험 치는 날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대부분의 친구들은 시험이라는 어, 이 말만 들어도 정말 괴로워했었죠. 그런데 사회생활을, 사회생활을 하다 보니까 노래방에서도 꼭 이와 비슷한 상황을 경험하게 됩니다. 저는 노래방 가는 것을 좋아하는데, 아, 그것은 제가 노래를 잘 불러서가 아니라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노래방 가는 것을 이렇게 꺼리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 이유를 들어보면 남 앞에서 노래 부르는 것이 부끄럽기도 하지만 잘 아는 노래가 없기 때문에 가게 되는 것을 꺼리게 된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그런데 이런 분 말고 노래방만 가면 마이크를 혼자 독점하듯이 해서 혼자 열심히 노래를 부르는 그런 부류의 사람들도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마이크를 독점해서 혼자만 열심히 불러 제끼는 부류의 사람들과 제가 앞편에서 말씀드린 자기소개할 때 자기소개는 하지 않고 자기 자랑만 열심히 놀아 열심히 늘어놓는 그런 부류, 이 두 부류는 같은 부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물론 여러분들 중에 아, 그렇게 마이크를 독점하고 자기 자랑만 늘어놓는 그런 부류의 분이 계시다면, 아니, 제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아마 그런 분들은 거의 없으시리라 생각합니다. 그래도 만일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양해 부탁드리고 기분 푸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거 누르지 마십시오. 부탁합니다. 자, 그렇다면 노래방에 가서 노래 부르기를 즐기는 분들과 그렇지 못한 분들의 차이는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자기 노래 십팔 번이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입니다. 또 십팔 번이 한 곡밖에 없느냐 여러 곡이 있느냐, 바로 그 차이입니다. 오늘은 기분상 뽕짝을 불러야 하는데 이 분위기가, 그런데 제가 알고 있는 노래가 발라드밖에 없다면 영 분위기 살리기 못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뽕짝 한 곡, 발라드 한 곡, 뭐 이왕이면 팝송까지 한 곡을 부를 수 있다면 노래방 가는 거 절대 겁나지 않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자기소개도 마찬가지더라고요. 평소에 뭐 자기소개 연습하시는 분들이 없지 않습니까? 그렇다 보니 자기소개할 시간이 되면 주눅이 들어서 제대로 말도 못하고 겨우 이름 석자 말하고 이렇게 마치는 분들이 있죠. 이런 분들은 항상 집으로 돌아와서 이불 뒤집어 쓰고 웁니다. 제가 다 이해합니다. 만일 그런 삶이 싫으시다면 지금부터 저와 함께 자기소개를 잘하는 사람으로 한번 거듭나 보는 것은 어떻겠습니까? 자기소개 십팔 번을 만들어 보시면 어떻겠습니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노래도 십팔 번을 여러 곡 만들어 두라고 말씀을 드렸듯이 자기소개도 여러 가지 버전을 만들어 두셔야 합니다. 그런데 제가 살아보니 음, 여러 개는 필요 없고 딱 세 개 정도, 세 개 정도의 자기소개 십팔 번이 있다면 어느 자리, 어떤 장소에서, 어떤 환경에서도 자신 있게 자기소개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자기를 잘 표현할 수 있는 키워드 세 개를 찾으셔야 합니다. 그 키워드 세 개가 바로 여러분이 노래할 때 노래 제목과 같은 역할을 할 겁니다. 예를 들면 뭐 저는 제 노래 십팔 번이 항상 저는 김현식의 사랑했어요입니다. 그런데 제 가족이 알고 있는 제 노래 십팔 번은 둠바둠바입니다. 그리고 뭐 다양한 협회나 이런 또 초청받아서 가는 이런 모임 등에서 노래 한 곡 하라 할 때는 무조건 땡볼로 시작합니다. 그러니 뭐 항상 어느 자리에서든지 노래를 해라 하면 부담 없이 노래를 시작하고 또 어, 앵콜을 거의 들어본 적은 없습니다만은 이 세 곡 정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항상 앵콜곡이 준비되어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니 자신 있게 노래를 할 수 있는 것이죠. 자기소개 십팔 번의 키워드는 무엇일까? 참고로 저는 제 자기소개 십팔 번 키워드 세 개 중에 제일 첫 번째는 구구단입니다. 왜 구구단일까? 그것은 앞으로 학습을 같이 해나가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아, 제가 일 편에서 말씀을 드렸던 삼십 초를 체화시켜라. 일 편을 보신 분들 중에서 혹시 삼십 초 체화를 연습하셨나요? 네, 물론 안 하셨겠죠. 뭐 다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이 편부터 보시는 분들은 삼십 초 체화가 무슨 말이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는데, 그런 분들은 체화를 연습하지 않으신 분들과 이 편부터 보시는 분들은 다시 일 편으로 돌아가셔서 한 번 더 학습을 해보시면 어떻겠습니까? 네, 여러분, 아무리 십팔 번 노래가 있다 하더라도 그 노래가 너무 긴 노래면 지겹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그래서 자기소개도 너무 길면 안 됩니다. 제가 삼십 초라는 시간을 정해드린 것은 삼십 초라는 시간이 여러분을 표현하는데 가장 알맞은 시간대입니다. 그러니 일 편에 삼십 초를 체화하는 것과 제가 이 편에서 말씀드렸던 것, 자기소개도 십팔 번이 있다. 그 십팔 번의 키워드를 만들어라. 그 키워드는 바로 여러분을 잘 표현할 수 있는 잘 드러낼 수 있는 단어로 만드시면 됩니다. 자, 삼십 초 동안 자기를 잘 표현할 수 있는 단어를 가지고 자기소개하는 방법, 바로 다음 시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이야기입니다. 그러니 삼십 초 체화법 한 번 더 학습해 보시고, 또 남은 시간 동안 제가 이 편에서 말씀드렸던 것, 자기를 잘 표현할 수 있는 단어 세 개, 이거 꼭 찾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이 두 가지를 합쳐가지고 자기소개 만들기를 같이 해보겠습니다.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